빗송에서 나왔을 텐데 말이야. 구데기들이구만. 그나마 나은 건 라팜이긴 하죠. 라팜 가져가자. 레벨업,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옆 영능 오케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건 또 뭐야? 아, 몰라. 아, 다음에. 내가 이거 실수한 거 맞아. 늦었어. 빨리빨리 진행되는 게 내가 뭔데? 얜 또 뭔데 이거? 설마 이거 새로 고침만 계속한 거야?
그투님,
헤어 개꿀. 그럼 이제 요걸 팝시다. 용혈족 부관을 팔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자, 여기서 브람만 나오면 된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얘 나갔는데? 탈주했다.
말하는 대로.
어, yes! 선술씨 손님, 요걸로 가져갈게요. 나중에 요걸로 변하면 되니까.
그투님,
아, 갑자기 이거 야수가 땡기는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오케이, 이대로 가자. 어차피 또 망꾼 있으니까 요걸로 망꾼으로 찾아도 되고. 아, 그런데 이거, 아, 야수 땡긴다. 공포뿔도 있고 망꾼도 있고 어지간한 파츠들이 다 있어가지고 좀 행복한 고민이긴 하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체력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아이씨, 이거 뭐야?
아, 5성이에요, 5성. 5성 찍었어. 아, 3성 됐잖아. 아, 원래 저거 망꾼으로도 찾아도 되니깐요. 봐봐, 잡잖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저거 브라울록도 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그러니까 나는 원래 이래. 얼씨구? 야, 이거 진짜. <laughs> 야, 갑자기 이거 야수각이 섰는데?
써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이, 됐어. 이거 지금 사자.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리븐데어만 찾으면 돼.
말하는 대로. 혼돈 속의 고요함.
일단은 얘 reroll 합시다.
말하는 대로.
<laughs> 아! 아!
누가 작다는 거야?
내가 이겼다! 이게 게임이다! 야, 태세 변환이 이렇게 성공적일 줄이야. 만 찾고 다른 야수를 한번 더 찾아봅시다. 히드라가 나오면 더 좋고. 아니, 얘는 도대체 동굴 히드라를 왜 그렇게 가려고 하는 거야? 아니, 미친놈이야. 너 용이에요, 용, 이 씨발놈아. 아니, 욕심이 그냥 아주 철철 흘러 넘쳐. 응? 얘 나가 죽어버리렴.
뭐야? 와, 근데 진짜 좀 이건 아니다, 인간적으로. 아니, 여기서 핵을 쓰고 싶어? 찌질하게 시리?